인천에서 사제총기로 아들을 살해한 육십 대 남성 A씨의 자택에서 타이머가 설정된 사제 폭발물이 발견됐습니다. 경찰은 해당 장치를 폭탄이 아닌 방화장치로 판단해 현주 건조물 방화 예비 혐의를 추가로 적용했으며, 현재 폭발력에 대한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정밀 감정이 진행 중입니다. A씨 자택에서는 신나 열네 통, 목화솜, 우유통 등 인화성 물질이 다량 발견된 것으로 드러났으며, 감정 결과에 따라 폭발물 사용죄가 적용될 경우 최고 사형까지 선고될 수 있습니다. 최근 성신여대와 킨텍스에서도 유사한 폭발물 협박 사건이 잇따라 발생하고 있으며, 실제 설치 사실이 확인될 경우 폭발물 사용죄, 단순 위험 물건일 경우 폭발성 물건 파열죄가 적용됩니다. 폭발물 사용죄는 살인죄보다도 무거운 형량이 책정돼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피해 규모와 파괴력을 토대로 형량이 결정되며, 시뮬레이션 및 감정을 통해 정확한 판별이 이루어진다고 설명했습니다.